자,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수열의 합입니다. 첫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그럼 대충 감이 오시나요? 얘가 아홉 번째 항, 얘가 10번째 항이 되겠죠? 왜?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그러면 아홉 번째 항, 10번째 항이 되겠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덩어리가 있을 때 규칙을 찾기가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셔. 있어. 그럴 때는 한꺼번에 보려고 하지 마시고요. 앞에 걸 볼 거면 앞에 거만 보시고 뒤에 걸 볼 거면 뒤에 거만 보시라는 거죠. 일단 앞에 거만 먼저 보시게 되면 첫째 항이 1, 두 번째 항이 2, 세 번째 항이 3, 그럼 제 n항은 n이 될 거고요. 첫째 항이 10, 두 번째 항이 9, 세 번째 항이 8. 그럼 공차가 이번에는 마이너스 1인 등차 수열이죠. 따라서 마이너스 n 플러스 첫째 항이 10이니까 뒤에다가 11을 붙여줘야 되겠네. 그러면 이제 n에다가 1 넣어주시면 얘가 될 거고요. n에다가 3 넣어보시면 얘가 되고요. n에다가 9를 넣어보시면 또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다음의 시기에 다음 수열의 대표식이 되겠다. 일반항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첫째 항부터 10번째 항까지의 합을 구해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11k 시그마 뿌려주시면 시그마 k제곱이니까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고요. 11 곱하기 시그마 k니까 2분의 n, n 플러스 1이다 라는 거죠. 약분을 좀 하시고요. 그러면 마이너스 385 플러스 먼저 곱하면 121이잖아. 여기다가 5를 곱하면 1, 1빵 605, 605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605에다가 이제 빼기 385를 하시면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 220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